우리 Byeon Woo Seok 배우님이십니다.
It's okay, he's handsome. I'm
네, 지금 저 멀리서도 멋진 아우라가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 기다린 만큼 많은 함성과 응원 보내주십시오.
요즘 또 굉장히 화제의 드라마 또 악역으로 또 열연 중이시죠.
네. 어서 오십시오. Byeon Woo Seok 배우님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요즘 네, 포토타임 먼저 갖겠습니다.
이제 그 포즈 좀 네.
정면 먼저 봐주시죠.
제가 좋아하는 영화로 왔다라는 것만으로도 너무 설레고 긴장도 되면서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<laughs> 제 목소리가 마지막에 약간 떨리는 느낌이.
<laughs> 지금 카메라가 저쪽이어서 예, 이쪽 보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이쪽인가요? 네.